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자입니다. 그동안 저도 여러분들 못지않게 다사다난한 인생을 살아왔어요. 다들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눈물 한 방울 흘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숨을 돌릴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로워진 편이지만 과거 일들을 생각한다면 그동안의 고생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돌아가고 싶지 않은 기억이고 지금은 정말 행복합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좋지 않은 가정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였고 어머니는 술집에서 일했죠. 저는 오빠와 같이 네 가족이 한 집에서 살았는데 매일매일이 지옥이었습니다. 정말 도망치고 싶었고 아침마다 눈을 뜨는 게 싫을 정도였으니까요. 아버지는 술만 먹으시면 완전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저와 오빠를 매일 때렸고 체력이 다 떨어져서 잠이 들기 전까진 멈추지 않았죠. 제가 초등학교에 입학을 할 때부터 맞았으니까 저희는 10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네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만 저희 남매를 때리는 게 아니었어요. 저희 어머니도 저희에게 손찌검을 자주 했습니다. 아버지는 하루 일과 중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으시면 저희 보고 종아리를 거들라고 했죠. 그때부터 저희는 지옥이었습니다. 오히려 학교에 있는 시간이 더 좋았고 집에 들어가기 싫었어요. 옆에서 어머니는 너희 아빠처럼 이렇게 자식들을 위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다 라고 하시며 현모양처인 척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저희에게 다 훈육이고 저희를 위해서라고 포장해요. 그런데 사실은 밖에서 스트레스를 푸는 거였습니다. 저희는 아버지가 지쳐 쓰러져야 끝이 날 수 있었죠. 오빠는 매번 제가 맞을 때 저를 막아주고 아버지 보고 차라리 저를 때리라고 했지만 그럴수록 아버지는 저를 더 심하게 하셨어요. 오빠 보고는 착해 빠졌다면서 사내 놈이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했죠. 그리고 저한테는 넌 조금 더 맞고 이겨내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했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아버지는 저보다 오빠를 더 좋아했어요. 오빠가 얼굴도 잘생기고 공부도 잘해서 학원도 공짜로 다닐 정도였습니다. 오빠가 다니는 학원이 유명해져서 보상으로 공짜로 학원을 다니니까 학비도 안 들고 주위에서 저희 부모님이 부러움을 샀거든요. 그런데 저는 오빠와 정반대였어요. 얼굴도 못생기고 공부도 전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무슨 일이 생기기만 해도 다 제 탓으로 넘기더군요. 오빠는 항상 그런 부분을 저에게 미안해했고 자기 때문에 제가 차별 대우를 당하는 것을 항상 사과했습니다. 저희 남매가 항상 차별 대우를 받으니까 저에게 학교 성적표가 나오는 날은 정말 최악인 날입니다. 부모님께 쓴소리도 들어야 하고 거기다가 오빠와 비교도 당해야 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거기다가 맞아야 했습니다.
그날도 무거운 발걸음으로 성적표를 들고 집으로 왔어요. 그리고 집에 있는 가족들에게 제 성적표를 보여주었죠. 당연히 아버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셔서 회초리를 들고 오시려고 자리에 일어나셨고 회초리가 없어진 겁니다. 아버지는 화를 내면서 회초리를 찾아다녔지만 집 어느 곳에도 없었죠. 그러다가 지치셔서는 저에게 화 한 번 내지 않으시고 어머니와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고 갑자기 사라진 회초리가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날 오빠가 저에게 말해주더라고요. 자신이 그 회초리를 버렸다고 하면서 말이죠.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아침에 아버지가 주무실 때 몰래 버렸다고 합니다. 오빠에게 너무 고마웠고 저는 오빠 덕분에 아버지에게 안 맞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집에는 아버지 문제가 아니라 어머니도 문제였어요. 어머니는 항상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밖에 없다는 듯이 행동합니다. 항상 애교도 부리고 우리 남편이 세계에서 제일 멋지다며 칭찬도 하죠. 그런데 아버지가 자리에 없으면 180도 태도가 변합니다. 어머니는 술집에서 일을 하시다 보니 항상 밤늦게 출근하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낮에 출근하시면 집에는 어머니와 저희밖에 없습니다. 아버지가 없으니 어머니는 다른 아저씨를 데리고 와서 저희 집에서 부부 행세를 했습니다. 그 아저씨는 아버지의 옷도 입고 신발도 신으면서 정말 저희 집 가족처럼 행동했습니다. 아버지는 이 상황을 꿈에도 모르시고요. 어머니가 저희에게 절대 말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 둘 다 집에서 쫓아낼 거라고 했죠. 그때 저희는 둘 다 어렸고 집이 없으면 안 된다는 생각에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차라리 쫓아낸 것이 더 나았던 것 같기도 하네요. 그 아저씨가 저희 집에 오시면 저와 오빠는 항상 방구석에 앉아 조용히 같이 놀아야 했고 화장실도 참아야 했습니다. 어머니가 방에서 절대 나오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화장실도 참고 오빠와 같이 놀아야 했습니다. 목도 너무 마르고 배도 고팠는데 말이죠. 그때 저는 초등학생이었고 오빠는 중학생이었기에 부모의 손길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이런 가정환경에서 살다 보니 제가 의지할 사람은 오빠밖에 없었어요. 오빠가 없었다면 아마 저는 어떻게 됐을지 상상도 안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빠한테 제대로 감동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날은 아버지가 퇴근을 하고 오셨고 저보고 라면을 끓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초등학생이었고 라면 끓이는 법을 전혀 알지 못했죠.
그래서 오빠가 나서서 자기가 끓여주겠다고 했지만 아버지는 무조건 제가 끓여야 한다고 했어요. 왠지 모르게 불길한 예감이 들긴 했지만 그래도 어깨 너머로 본 걸로 따라서 했습니다. 오빠는 제가 다칠까봐 노심초사했고 그럴 때마다 아버지는 오빠 보고 방으로 들어가라고 했죠. 오빠는 아버지 말을 안 들었고 제가 라면을 다 끓일 때까지 제 옆에 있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끓인 라면을 아버지께 드렸고 아버지는 한 입 드셨죠. 저는 걱정 반 기대 반으로 아버지가 할 말을 기다렸는데 순간 아버지의 미간이 찌푸러졌습니다. 원래 아버지가 화가 나시면 미간 먼저 찌푸려져요. 그때 딱 아버지의 미간을 보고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버지는 왜 이렇게 맛이 없냐며 화를 불같이 내셨고 뜨거운 라면을 뿌리셨습니다. 냄비 안에 있던 라면들이 너무 뜨거워서 비명을 질렀죠. 옆에 있던 오빠가 놀라서 당장 저를 데리고 응급실로 뛰어갔습니다. 저는 온몸이 타들어가는 느낌 때문에 너무 고통스러웠고 오빠 등에 업힌 채로 미친 듯이 비명을 질렀죠. 오빠는 저를 업은 채로 응급실로 가서 제발 살려달라고 호소를 했고 다행히도 저는 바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전신이도 화상 판정을 받았고 피부가 다 벗겨지고 물집이 생기고 난리가 났죠. 며칠간 병원 신세를 져야 했습니다. 오빠 덕에 병원에 와서 급한 치료를 마치고 정신을 차리고 옆에 있는 오빠를 보니 맨발이더라고요. 오빠 발은 붓고 상처가 가득했습니다. 라면이 뿌려지자마자 오빠는 신발을 신지도 못하고 맨발로 저를 업고 병원까지 뛰어온 거예요. 저는 오빠에게 너무 감동받았고 미안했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입원한 병원에 오지도 않았고 오빠가 저를 간병해 주었죠. 어떻게 초등학생한테 라면을 끓이라고 시킬 수 있나요? 한 번도 끓여본 적이 없는데 못 끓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어떻게 자기 딸한테 라면이 담겨져 있는 냄비를 엎을 수 있을까요? 정말 그날의 기억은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네요. 오빠의 발을 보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이 집에서 탈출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친 듯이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생애 처음으로 해본 공부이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어렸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오빠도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었고 저는 성적을 올릴 수 있었죠. 그래도 제가 나름 공부에 소질이 있었던 건지 금방금방 이해가 되었고 우등생 오빠 덕분에 학원도 필요 없었습니다. 저는 시간이 날 때마다 공부를 했고 독서실 핑계를 대며 집에도 잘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부모님과 만날 틈도 없었고 매를 맞지 않게 되었죠. 그런데 어느 날 어머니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때 주말이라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제 방으로 슬금슬금 오시더니 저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뭘 그렇게까지 공부를 해. 너 어차피 내가 해야 하는 일 물러받아야 하는 거 몰라? 지금부터 내가 하는 일 차근차근 배워야 해. 공부하는 저의 뒤에서 이 말을 하시고 사라지셨죠. 어머니의 일을 물려받는다뇨. 저는 술집에서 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당장 이 집에서 나가는 게 제 목표였어요. 그 말을 들으니까 온몸에 소름이 돋았고 공부에 더 자극이 되더라고요. 절대 어머니처럼 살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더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성적이 올라도 딱히 좋아하지 않으셨어요. 제 성적을 축하해 준 건 오빠뿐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싫어하진 않으셨지만 오빠기를 죽인다고 저를 나무라셨고 어머니는 여전히 자기 일을 물려받아야 한다고 했죠. 저는 그렇게 고등학생이 되었고 오빠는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오빠에게 대학 등록금도 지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한테는 절대 대학 갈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빠는 등록금을 부모님한테 받았고 자기가 직접 대학교에 돈을 보내겠다고 했죠. 부모님은 오빠를 믿으셨기에 바로 대학교로 송금하지 않고 오빠 계좌로 등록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날 새벽이었어요. 자고 있는데 누군가 저를 급히 깨우더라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얼른 일어나서 당장 필요한 짐만 챙기라고 했습니다. 저는 잠이 덜 깨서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분간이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에게 그 말을 한 사람은 바로 오빠였습니다. 오빠는 다급한 목소리로 저에게 조용히 짐을 챙기라고 했고 저는 오빠가 하라는 대로 했죠. 자고 있는 부모님이 깨지 않게 조심스럽게 집에서 나와 저와 오빠는 고속터미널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최대한 빠른 시간에 있는 버스를 탔어요. 저는 그때까지도 이게 무슨 상황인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눈에 눈곱도 제대로 떼지 않은 채로 왔으니까요. 그리고 버스가 출발했고 저는 오빠를 쳐다봤습니다. 오빠와 제가 눈이 마주쳤고 오빠는 저를 안아주더라고요. 이제 고생 끝났어. 오빠는 이 말을 내뱉으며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때 이해가 되었어요. 오빠와 저는 그날 야반도주를 했습니다. 지옥 같은 집에서 드디어 탈출을 한 것이죠. 저희는 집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진 곳에 살게 되었고 부모님은 저희에게 연락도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아니면 아예 관심이 없거나 말이죠. 아무튼 저희는 그곳으로 가서 바로 직장을 구했어요. 오빠는 저한테 고등학교만 졸업하라고 했고 저는 학교를 마치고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오빠는 어디서든 성실하고 싹싹할 뿐더러 명문대에 합격했던 이력이 있어 좋은 곳에 취직했어요. 우선은 오빠가 부모님에게 받았던 학비로 생활비를 충당했습니다. 조금 가난하게 살긴 했지만 심적으론 너무 편안했어요. 그리고 저와 오빠의 월급을 조금씩 저축을 하면서 살았죠. 오빠와 둘이서 사는데 정말 행복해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의 괴롭힘을 당하지 않아도 되니까 말이죠. 그리고 저와 오빠는 몇 년 동안 부모님을 마주하지 않은 채 살았고 저는 성인이 되자마자 취직을 했습니다. 저희 둘 다 정규직이었고 이제 어엿한 직장인이 된 거죠. 그동안 더 큰 집으로 이사도 가고 부족함 없이 잘 지냈던 것 같아요. 다행히도 부모님이 저희를 찾지 않아서 더욱 편하게 살았고요. 제가 20대 중반이 되니까 주위에서 하나둘씩 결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청첩장도 몇 번 날라오고 오랜만에 연락해보면 벌써 아이를 낳은 친구들도 있었죠. 다들 저에게 결혼은 언제 할 생각이냐고 물어보면 저는 항상 대답을 회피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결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부라고 하면 부모님밖에 본 적이 없으니까 결혼이 하기 싫더라고요. 알코올 중독자 아버지와 술집에서 일하시고 다른 남자를 만나고 다니는 어머니 밑에서 자라니 결혼이라는 게 좋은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사람을 잘 믿지도 못하겠었습니다. 혼자서 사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오빠는 오히려 반대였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자라와서 화목한 가정을 만들어 보고 싶대요. 그때 오빠의 나이는 결혼 적령기였거든요. 그런데 일만 한다고 여자 만날 시간도 없었습니다. 오빠가 결혼은 할 수 있을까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너 조카 생겼어. 순간 무슨 말인가 이해가 전혀 되지 않았고 한 번도 저에게 여자친구가 있다고 말을 해준 적이 없던 사람이 여자친구 이야기도 아니고 대뜸 조카라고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겁니다. 저는 얼떨결에 오빠의 아내분을 소개받았어요. 둘은 혼전 임신으로 아이가 생겼고 아이를 낳은 뒤 혼인신고를 하겠다고 했다네요. 만난 지는 얼마 안 되었지만 오빠가 그 여자를 좋아하는 건 눈에 훤히 보였습니다. 그리고 임신을 하는 동안 저희 집에서 지내기로 했어요. 새언니가 될 사람은 착해 보이기도 했고 저에게 잘해주셔서 허락했습니다. 저는 일이 바빠서 집에 잘 안 있는 사람이기도 했고 어차피 알 낳으면 한 집에서 지내야 하니까 미리 같이 지내는 것도 좋다고 생각했죠. 새언니와 처음에는 너무 어색하고 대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빠의 여자친구로 소개받아도 친해지기 어려울 것 같은데 갑자기 우리 가족이 된다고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거든요. 그래도 어색함을 조금씩 풀어가면서 친해지고 있었습니다. 새언니는 배가 점점 불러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왕자님을 출산했어요.
생애 처음으로 조카를 보는데 정말 신비로운 존재였습니다. 너무 예쁘고 저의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을 것 같았죠. 이 아이가 세상에 좋은 것만 보고 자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조카는 저희 집으로 와서 자라게 되었어요. 저는 조카를 보기 위해 퇴근하자마자 바로 집으로 와서 조카와 몇 시간을 놀아주기도 했죠. 낮 동안 육아에 찌들어서 고생하고 있는 새언니를 보니까 마음이 아프기도 했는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밤에 육아를 교대해주는 것 뿐이었죠. 조카가 다른 아이들보다 유별나서 새벽 내내 울었고 옆집에서 민원이 들어올 정도였습니다. 새언니는 너무 스트레스 받아 했고 오빠와도 자주 싸우더라고요. 오빠는 아이가 생기니까 일을 하나 더 시작해서 집에 잘 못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돌봐줄 시간도 부족하고 육아는 자연스레 새언니한테 떠맡겨졌죠. 제가 많이 도와준다곤 했지만 저도 직장인이어서 많은 도움은 못 되더라고요. 새언니는 다크서클이 무릎까지 내려왔고 살도 점점 빠져갔습니다. 새언니의 건강 상태가 걱정되긴 했지만 제가 아무리 걱정해도 언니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더라고요. 그런데 결국 문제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마치고 집에 가니까 새언니가 없고 조카만 미친 듯이 울고 있더라고요. 집은 난장판이었고 새언니의 물건이 없었습니다. 저는 왠지 모르는 불안감에 오빠에게 전화해서 새언니가 없어졌다고 했고 경찰서에 실종신고를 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에 연락이 와서 저와 오빠는 조카를 안은 채 갔습니다. 그런데 새언니는 도망을 쳤다 해요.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서 친정집으로 가려고 했답니다. 사실은 새언니가 혼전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을 거면 집에 다시 들어오지 말라고 했대요. 그래서 당당히 집을 나가고 가족들과 인연을 끊고 살다가 부모님께서 아이만 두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면 원래대로 살 수 있다고 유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몰래 도망쳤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새언니가 너무 달라 보이는 겁니다. 한없이 착하고 순하던 사람이었는데 뭐가 새언니를 이렇게 이기적으로 만들었나 싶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빠의 표정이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자식까지 버려가면서 혼자서만 편해지려고 하는 새언니의 모습을 보고 많이 배신감을 느낀 것 같더라고요. 둘은 혼인신고도 아직 하지 않아서 이혼 따위는 없었습니다. 새언니는 양육비를 매달 준다고 했고 조카는 자연스럽게 저와 오빠에게 넘겨졌죠. 그리고 새언니는 뒤도 안 돌아보고 자신의 집으로 갔습니다.
오빠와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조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말이죠. 오빠는 집에서 키우고 싶다고 했지만 둘 다 일을 하고 있으니 조카를 돌봐줄 사람이 없었어요. 저는 오랜 고민 끝에 결정했어요. 제가 조카를 키워주기로 말이죠. 제 말에 다들 답답해하시고 놀라실 분들이 많겠지만 그래도 저는 제 선택에 후회하지 않아요. 오빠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했지만 제가 그러겠다고 고집을 피웠습니다. 저희 일이 재택근무도 가능해서 아이를 돌보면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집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오빠 때문에 얻은 게 너무 많아서 조카 돌봐주는 걸로 갚는다고 했어요. 주위에서 어차피 조카는 자기 부모님 따라간다며 다 말리며 왜 미련한 짓 하냐고 뭐라 했지만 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조카를 돌봐주게 되었고 처음엔 너무 힘들었지만 그래도 사랑스러운 조카를 보면서 다시 의지를 불태웠죠. 그렇게 몇 년이 흘렀고 지금은 어느덧 조카가 유치원생이 되었습니다. 첫 걸음마를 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뛰어다니기까지 해요. 저보고 고모 하며 안길 때 정말 행복합니다. 어차피 저는 결혼할 생각도 없고 이대로 오빠와 조카와 같이 셋이서 오래오래 살고 싶어요. 제 선택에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조카가 학교에 입학하고 성인이 될 때까지 좋은 고모가 되는 게 제 목표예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